쉽게 고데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쪽이 삼십육 밀리미터, 이쪽이 사십 밀리미터. 제가 알려드린 고데기 방법을 사용하시면 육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바쁘신 아침에 스타일링하기 좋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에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고데기 쉽게 하는 방법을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때 사용한 고데기가 비달사순 삼십육 밀리미터인데 짠! 비달사순 사십 밀리미터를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고데기를 실패할 확률이 진짜 적은 그런 고데기 쉽게 하는 방법이랑 한쪽은 삼십육 밀리미터로 말고 한쪽은 사십 밀리미터로 말아가지고 컬이 얼마나 다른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썼던 고데기가 이거잖아요, 비달사순. 근데 오늘은 이거를 사용하지 않고 보다나에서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 이거 두 개가 제가 쓰고 있던 거잖아요. 저번 고데기 영상에서도 이 제품 추천했었는데 오늘 이거 삼십육 밀리미터는 이걸로 쓰고 사십 밀리미터는 제가 저번에 구매한 이걸로 쓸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이게 이월 사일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월 달쯤에 선물 받은 것 같은데 벌써 <laughs> 사월 중순이네? 올리브영 단독 기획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이월 달 거라 가지고 아직까지 판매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짠! 이렇게 구성돼서 들어있는데 이거는 고데기 하기 전에 머리를 보호하는 그런 세럼. 저번 고데기 영상에서도 한번 추천했었던 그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왔던 이번 이번에 나온 건 아니지만 제 기준 최근에 나온 퍼펙트 스타일링 버블폼 세럼. 이거는 제가 큰 거를 샀거든요. 그거 사고 괜찮아서 엄마도 하나 사드린 그런 제품인데 이게 그거예요. 퐁실퐁실하게 나와가지고 스타일 이거를 좀 유지시켜주는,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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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볼륨도 살고 뭐 그런 거품 세럼인데 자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깜짝이야. 보다나 핑크 에디션. 오, 오. 제가 원래 쓰던 거는 살짝 이게 무게감이 있거든요, 여기 집게. 근데 이거는 좀 가벼워요. 좀 뭐라고 하지? 어... 얘가 반절 정도 좀 힘이 덜 들어가는 느낌? 이쪽은 삼십육 밀리미터로 말아보고 이쪽은 사십 밀리미터로 한번 말아볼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코드가 너무 머네. 짜자! 저는 항상 머리할 때는 백팔십 도 맞춰놓고 하고 있어요. 머리가 얇고 좀 손상모면은 낮은 온도로 해야지 잘 먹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엄청난 <laughs> 직모여가지고 열심히 고데기를 해도 금방 풀리는, 앞머리 고데기도 빨리 풀리는 그런 되게 강철 직모여가지고 좀 확 말고 자연스럽게 풀리는 거, 그래야 조금 오래 가더라고요. 얘는 백팔십 도가 없어서 백팔십오 도에 맞춰놓을게요. 그리고 항상 이런 고데기 하기 전에는 이런 세럼 같은 거 발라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머리가 엄청 타. 저는 이거 너무 많이 바르는 걸 안 좋아해요. 살짝 이렇게 백 원 정도?
이렇게 좀 코팅을 해준다? 그렇게 생각하고 막 발라도 돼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머리에 이거 뿌리 볼륨을 살려놨잖아요. 제가 고데기 하기 전에 항상 뿌리 볼륨 먼저 살려놓는데 궁금하시면 제가 위쪽에 카드 링크 달아둘 테니까 한번 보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밑에 머리 다 바른 다음에 남은 양으로 위에도 한번 가볍게 쓸어줄 거예요. 이거 물티슈로 <laughs> 닦아줄게요. 미끄덩 미끄덩거려. 나는 이 미끄덩거리는 게 너무 싫더라. 이쪽을 삼십육 밀리미터로 말기로 했죠? 쉽게 고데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섹션을 딱히 나누지 않고 다 뒤로 보내요. 일단 반만 앞으로 꺼내와서 제일 바깥쪽 머리를 잡고 저는 한 이 정도씩 잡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을 좀 많이 잡으면 조금 더 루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집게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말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접히겠죠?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야지 동글동글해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딱 각지죠? 어. 이렇게 각이 져버려가지고 항상 이렇게 동글려지게 안쪽으로 말 때에도 이렇게 동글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잠깐 더우니까 에어컨 좀 켜고 올게요. 에어컨 소리가 좀 크네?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살아야 되니까. <laughs> 조명에다가 이거까지 있으니까 너무 덥다. 한 이 정도 잡는댔죠? 여기 귀 옆쪽까지 한 이 정도까지 해서 한번 이렇게 굴리고 일, 이, 삼, 사, 오 쭉 당겨주면서 다시 돌리고 이 당길 때 이 집게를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살짝 눌러주면서 내리면 잘 내려가거든요. 내려주면서 돌리고 내려주고 돌리고 내려주고 돌리고 이렇게 반복인데 그 사이에 오 초씩 기다려주는 거. 밑으로 쭉 빼주면은 이렇게 밥슬밥슬한 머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 거는 넘기고 그다음에 계속 계속 해주는 거거든요. 아직 제가 빗질을 안 했는데 삼십육 밀리미터로 만 건 이런 느낌이에요. 사십 밀리미터로 마는 건 이것도 역시 귀 옆쪽에서 둥글게 말고 일, 이, 삼, 사, 오 당겨서 동글동글 말고 일, 이, 삼, 사, 오 내려주고 약간 이것보다 조금 더 컬이 루즈한 그런 느낌? 그래서 이거는 지금 풀면 안 돼요. 지금 풀지 말고 다 할 때까지 냅뒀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푸는 거거든요. 양쪽 다 해서 비교해드릴게요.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학교 다닐 때 바쁠 때도 고데기 하고 다녔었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부지런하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한 아침에 육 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해요. 저번 영상에서도 이거 육 분 정도 걸린다 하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가 직접 재봤기 때문에. 이게 동글동글 말릴 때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쭉 당기잖아요. 근데 뺄 때도 옆으로 당기면 컬이 안 예뻐요. 밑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줘야 돼. 머리카락을 조금 더 적게 잡으면은 조금 더 약간 빠글빠글한 느낌이 들긴 들어요.
벌써 마지막. 지금 저 말한 게 별로 없는데 벌써 마지막이죠. 이게 말없이 약간 멍 때리면서 이렇게 하면은 금방금방 끝나요. 어 근데 이거 괜찮다, 보다나. 되게 힘이 안 들어가. 이거는 이대로 일단 놔두고 이쪽도 마무리해줄 거예요. 아, 여기 이런 식으로 엉켜도 상관하지 않아도 돼요. 고데기는 잘 되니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된다. 음. 그래서 고데기가 봉고데기는 그렇게 어려운 거 없어. 이런 식으로 이것도 내려주면서 벌써 마지막. 되게 말 안 하면서 하면은 진짜 금방금방 끝나가지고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머리를 조금 세팅을 하고 나가고 싶다 하시면은 이 방법이 정말. 그래서 이렇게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아직 열이 받은 상태라서 조금 열 식히는 걸 기다리고, 그리고 이걸 일단 뜯어볼까요? 또 얘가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되게 약간 머랭, 머랭, 머랭 쿠키? 머랭 쿠키 그 익히기 전 그런 느낌? 이게 많이 짤 필요는 없고 이렇게 하면은 없어지는데 이거를 살짝 풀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차이가 나고, 음, 이쪽이 조금 더 탱글탱글한 느낌이고 이쪽이 조금 더 루즈한 느낌. 원래 이 미묘한 차이가 머리 모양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결정하잖아요. 여기 이런데 겉뚜껑을 살짝 찝어가지고 말아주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웨이브가 들어간 느낌으로 그냥 밑에만 웨이브 할 때보다 조금 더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그런 웨이브가 완성돼요. 이런 거 하나, 두 개? 많아봤자 세 개 정도? 그렇게 많이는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밑으로 해주면 이런 거 한두 개 정도 해가지고 위에서부터 웨이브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완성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삼십육 밀리미터, 이쪽이 사십 밀리미터. 차이가 조금 느껴지시나요? 저는 조금 내추럴하고 루즈한 펌을 좋아해가지고 사십 밀리미터를 조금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컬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고데기 방법을 사용하시면 아침마다 여기 네 번, 여기 네 번 해서 도합 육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바쁘신 아침에 스타일링하기 좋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사용한 제품은 더보기란에 가격이랑 다 적어놓을 테니까 궁금하다 하시면 한번 더보기란도 체크해주시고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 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질문은 제가 아는 한에서는 다 답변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도 애정 넘치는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 안녕!